그런데 부동산 시장은요, 다른 투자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정책적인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요, 투자하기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쉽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돈이 되는 지역은 정책적으로 봤을 때 밀어주는 지역, 그 다음에 완화되는 지역이 돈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성공투자 예, 정창래입니다. 자, 이번 주 강의는요, 어, 돈 되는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항상 이제 여러 번 이제 강조를 해드리는데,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는 정책적인 방향성에 따라서 예, 시장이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사, 오 년 동안도 그랬고 앞으로 오 년 동안도 이 정책적인 방향성에 따라서 예, 시장이 요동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정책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그 정부가 의도하는 방향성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지역을 완화를 해주거나 어떤 지역에 호재가 있으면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이 최근에 이제 정책적인 방향성을 보면 완화를 해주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완화를 해주는 지역들. 또 뭐 재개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확대를 시켜주는 지역들도 있고요. 자, 이런 데가 좀 가격이 좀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이제 현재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공약과 그 다음에 정책 공약 이후에 대통령 당선 이후에 나왔던 정책들, 나왔던 정책들을 보면 방향성을 알 수가 있잖아요. 자, 방향성을 알 수 있으면 앞으로 어떤 지역이 돈이 될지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요, 앞으로 오 년 이곳이 돈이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먼저 이제 공약을 한번, 정책 공약을 한번 볼게요. 수도권 최대 백오십만 원 공급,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시켜서 사십칠만 가구 공급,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정밀 안전진단 기준을 합리화시키고 재초환 부담을 완화시키고 허가 절차를 상당히 좀 완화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용적률 상향을 통한 이제 공급 물량을 확대를 해주겠다. 예. 자, 이 용적률 상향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역세권 지역을 얘기하겠죠. 여러분들 저희 방송 많이 보셨던 분들은 제가 역세권 항상 강조해 드리죠. 그렇죠? 예, 역세권. 자, 그 다음에 이제 국경록이나 차량기지 복합개발, 뭐 소규모 정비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공급을 좀 늘려주겠다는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심 역세권 복합개발, 예, 이것도 이번에 팔 일육 대책에 나왔습니다. 예, 민간 도심 복합사업으로. 그렇죠? 예. 자, 도심 지역 내 역세권 준공업지 등 이런 지역을 이제 복합개발을 하고, 최근에 팔 일육 대책에 나온 내용을 보면 민간에게도 문호를 열어줬죠. 그렇죠? 예. 또 이제 다음으로 이제 공공택지를 이제 백사십이만 가구를 이제 공급을 하는데, 기개발 중인 공공택지와 지티엑스 역세권 인근을 위해서 컴팩트시티로 건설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기타 십삼만. 자, 그 다음에 재건축 관련 규제 완화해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완화시켜주고요. 지금 부담금 부과 기준 금액을 상향시켜주고 부과율을 인하하고 비용 인정 항목을 확대시켜주고 일 주택자 장기보유자 감면. 이거 지금 이번 팔 일육 대책에 나왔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부담금 기준 지금 거의 삼천만 원인데 이거를 또 상향을 시켜주고 부과율도 좀 인하를 시켜주겠다라는 내용 팔 일육 대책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진단 기준 완화, 이것도 지금 구조 안정성에 대한 가중치를 하향시켜주겠다. 예, 구조 안정성은 뭐예요? 실질적인 노후도 비중이죠. 그래서 이 실질적인 노후도, 노후도 비중이 구조 안정성이 대한 배점이 높아지면 안전진단 통과하기 어렵고요. 이 구조 안정성에 대한 배점이 낮아지면 상대적으로 안전진단 통과하기가 좀 쉽죠. 예. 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공공주택 분양가 제한이 필요하다. 하지만 민간택지 분양, 어, 분상제는 개선을 시켜주겠다. 어떻게 개선을 시켜주냐? 토지 비용이나 건축비를 현실화시켜주고 이주비나 명도소송비 등 정비사업 특성을 반영하겠다. 이거 지금 분양가 상한제 지금 개선안 나왔죠. 그렇죠? 나왔는데 시장의 기대치보다는 어때요? 어, 개선안이 조금 미비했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일기 신도시. 자, 일기 신도시 관련해서 요즘 욕 많이 먹고 있죠. 그렇죠? 뭐 리모델링 수, 수직 수평 기준을 정리해서 리모델링에 대한 그 이제 근거가 되는 리모델링 추진법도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다라는데 지금 이제 뭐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겠다. 예, 마스터 플랜을 만들겠다라서 지금 상당히 좀 이게 여파가 크죠. 예, 그래서 또 부랴부랴 최대한 빨리 하겠다라는 또 최근에 이제 장관이 또 발표를 했었고요. 그렇죠? 자, 안전진단 기준 완화 및 삼십 년 이상 공동주택은 면제해주고 용적률을 상향시켜주고, 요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 공약이었습니다. 정책 공약. 그럼 그 이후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어떤 형식으로 지금 정책 방향성이 잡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서울시와 이제 정부 정책을 좀 같이 볼게요. 서울시에서 나오는 내용을 보면 유월 삼십일 날 나왔는데, 자, 역세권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죠. 서울시의 역세권 고밀 개발을 유도해서 고품질의 장기 전세 주택 공급을 확대시키겠다. 그래서 역세권 장기 전세 주택 건립 운영 기준을 개정하고 시행해서 공급을 활성화시켜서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겠다. 준주거지역의 용적률은 지역에 따라서 칠백 퍼센트까지 완화를 시켜주겠다. 일률적인 삼십오 층 규제 폐지해주겠다. 예, 일률적인 삼십오 층 규제 폐지하고 그래서 공급 물량을 늘려주겠다. 고밀 개발이 가능한 역세권 범위를 완화시켜주는데, 우리가 보통 일, 역세권 지역이라고 하면 일 차 역세권 역반경 이백오십 미터, 그 다음에 이 차 역세권은 역반경 오백 미터입니다. 그러면 일 차 역세권에 대한 범위를 한시적으로 삼백오십 미터로 연장을 시켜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지금 연장이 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역세권 개발은 주거지역으로 한정이 되었었거든요. 주거지역. 주거지역에 한정이 되었었는데 이 주거지역뿐만 아니라 준공업지역도 가능하고 예전에 재정비 촉진지역 중에 존치지구도 가능하고요. 이런 지역들도 대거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이제 역세권 지역에, 그러니까 서울이라는 도시는 땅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가용할 토지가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역세권 지역, 그러니까 역세권 지역 같은 경우는 고밀 개발을 하더라도 아무래도 교통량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고밀 개발을 할 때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인프라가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교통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역세권 지역이면 보통 지하철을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하시겠죠. 그래서 이 역세권 지역에 지금 역세권 시프트처럼 이제 고밀 개발을 지금 유도를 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역세권 지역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내용들이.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한번 넘어보면요.
이제 십오일 날 보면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자, 아까 여기 그 공약상에 분양가 상한제 어, 개선하겠다라고 나왔죠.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제도 개선 완료, 칠월 십오일부터 시행이 됐고, 레미콘이나 철근가 상승분 기본형 건축비에 반영해서 건축비에 대한 현실화를 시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주비라던가 예전에 항목에 추가되지 않았던 이주비라던가 영업손실 보상비, 명도소송비, 이주비에 대한 금융비용, 그 다음에 총회 등 필수 소요경비도 얘도 다 분양가에다 포함이 되게끔 제도를 좀 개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개선안이, 이 개선안이 지금 시장의 기대치보다 좀 낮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죠. 제가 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정책적인 방향성을 보면 분양가, 특히 이제 재건축 아파트라던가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뭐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시장의 기대보다 지금 낮습니다. 시장의 기대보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이 지금 침체기에 이 민간 사업이 활성화되게끔 어, 제도에 대한 개선은, 그러니까 규제에 대한 완화를요, 완화를 시장의 기대치만큼 안 해주게 되면 민간에서는 움직이질 않습니다. 특히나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더 안 움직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지금 제도 개선에 대한 게, 규제 완화에 대한 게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가장 적기입니다. 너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 뭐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장의 기대치보다 낮았고요. 앞으로 뭐 재충안이라던가 안전진단 기준 같은 경우도 시장의 기대치가 낮게 되면 규제를 완화시켜 놓고도 진행을 안 하는 현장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찌됐든 재개발, 재건축, 그러니까 지금의 이 정부의 정책 방향성이 그러니까 민간 공급을 지금 활성화시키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민간 공급을 활성화시키려면 조합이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많이 나와야 돼요. 그 소유자들의 이익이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계속 이런 식으로 시장에 기대한 것, 기대했던 것보다 이번에 일기 신디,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런 논란이고요. 예, 시장의 기대치보다 이 규제 완화 속도가 늦거나 정도가 낮으면요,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도 어찌됐든 뭐 분양가 상한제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개선이 좀 됐고요. 자, 그럼 다음 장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에서도 정부 정책과 맞물려서 서울시에 지금 뭐 신속통합기획 연마다 지금 계속 하죠. 그건 작년에도 했었고 올해 연마도 지금 예정돼 있고요. 그 다음 모아타운은 벌써 이 차까지 지금 앞으로 좀 있으면 이제 이 차가 발표가 되죠. 서울시 모아타운 추진 희망하는 주민을 위한 사업 가이드라인을 배포를 했, 했고요. 그래서 모아타운 관리계획에 대한 수립 지침을 마련을 했다. 그래서 이런 모아타운 같은 경우도 주민 제안 방식으로 개발이 가능하도록 지침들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모아타운에 대한 이 모아타운 사업에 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근거가 되는 거죠. 이제 가이드라인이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서울시에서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모아타운이라는 거는 소규모 개발지로 묶어서 대규모 아파트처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모아타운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이제 지금 나왔냐면, 지금 모아타운 관리계획 수립을 위한 검토 단계에서는 간선도로로 둘러싸인 십오 분 도로 생활권, 이른바 슈퍼블럭 단위로 검토 범위를 정했다. 그러니까 약 삼십만 제곱미터면 거의 구만 평 정도. 그러니까 대상지를 많이 넓혀줬죠.
그 다음에 도보 생활권 내에 녹지가 없는 경우에는 공원을 확충을 하고, 예, 공원이 충분히 있는 경우에는 다른 용지로, 뭐 주차장이나 이런 다른 용지로 이제 확충을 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모아타운의 개별 사업자끼리 건축 협정을 체결해. 그러니까 이게 지하철 같은 경우도 개별 필지는 따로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통합해서 만들게 되면 주차면이 더 늘어나겠죠. 이제 건축 협정은 소규모 주택 정비를 활성화하기 위해 땅, 건물 등 소유자가 협정을 체결하면 서로 붙어있는 두 개 이상의 필지를 하나의 대지로 간주해서 주차장은 같이 쓰는 겁니다. 근데 건물은 따로 굴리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아파트 올라갔죠? 예, 다른, 다른 필지인데, 근데 주차장은 같이 사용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밋밋한 일, 일자형 배치를 지양을 하고 이제 중정형이라던가 고층과 저층이 복합된 주동을 창의적이고 입체적으로 배치하도록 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저층부는 이제 공동 이용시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근린생활시설 등을 도로에 접하도록 배치를 하겠다. 공원이나 녹지를 조성할 때는 기존 주, 주변의 녹지 보행로와 선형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모아타운에 기존 녹지축이 있으면 녹지축을 만들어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공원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녹지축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안에. 녹지축. 예, 이런 식으로. 예. 자, 그 다음에 모아타운 사업 추진을 희망하는 주민들이 직접 모아타운 관리 계획을 마련해 관할 자치구에 제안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민 제안 방식도 포함을 시켜버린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모아타운까지 나왔고요. 보면은 칠월 이십오일 날 공약사항의 소규모 개발을 통해서 십만 가구 공급하겠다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소규모 주택 정비라든가 재건축 환수법, 국토기, 그러니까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이런 거에 대해서도 지금 좀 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소규모 주택 정비법 시행령에 보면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조합원 지위양도를 허용하는, 예, 이런 것들도 이제 소유 거주 요건에 대한 기준을 마련을 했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규모 재개발은 원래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 뭐 십오 층이나 이런 층수 제한이 있었거든요. 이런 층수 제한도 이제 삭제가 됐습니다. 예, 삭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책, 이 공약상에 나왔던 것들이 지금 정책적으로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발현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최근에 나온 팔일육 대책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나온 팔일육 대책에 보면, 자, 이게 이제 이번 윤석열 정부의 오 년간의 주택 공급에 대한 대책이 총 망라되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도심공공 확대를 위해서, 예, 도심공공 확대를 위해서 신규로 정비구역 지정을 확대를 시켜주겠다. 향후 오 년간 전국 이십이만 가구, 서울 십만 가구. 제가 이거는 팔월 십육일 날 다 강의를 해드렸죠. 자, 그 다음에 재건축 부담금 면제금액 상향, 공공기관 사업장 감면제도 도입. 그 다음에 안전진단, 구조안정성에 대한 하향, 공공기관 적정성 검토 미적용. 그 다음에 민간 도시복합사업은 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지자체 공모를 착수를 하겠다. 이 도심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지금은 보통 관에서 주도를 하거든요. 공공에서. 근데 이 민간에게도 이 문호를 열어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을 보면, 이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그러니까 공약이 정책으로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정책적인 방향성이 지금 이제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런 내용들을 보면 이 앞으로 오 년 동안 서울에 돈이 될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정비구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정비구역으로. 그런 지역은 일단은 노후도 요건은 맞아야겠죠. 노후도 요건도 맞아야 되고, 지금 아까 역세권이라던가 이런 지역도 계속 나오고 있죠. 예, 고밀개발. 왜? 서울은 땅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역세권 지역들. 역세권 이제 개발이 가능한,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 가능한 이런 지역들도 앞으로 상당히 활성화될 수 있는 여지가 많겠죠. 왜? 역세권 개발 사업에 대한 것들을 한시적으로 완화를 해줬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모아타운이라던가 아니면 신속통합기획이라던가, 왜? 신규 정비구역 지정을 확대를 시켜주니까. 그럼 이런 지역들은, 이런 지역들은 이제 정비구역으로 만약에 지정이 되게 되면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이 팔 일육 대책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도심공공 확대를 위해서는 누가 해요? 공공에서 주도하는 거 아닙니다. 민간에서 주도를 하는 거예요. 민간에서. 그럼 민간에서 이 주택 공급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 규제에 대한 것들을 계속적으로 완화를 해주, 해줘야겠죠. 근데 이 완화를 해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시장의 기대치보다는 계속 지금 낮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시장이 너무 침체기에 빠지면 규제를 완화를 해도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지금 시장이 안 좋을 때 뉴타운 사업장들 다 구역 지정 해제하고 안 갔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런 시장이 오기 전에 그 주택 공급을 이제 활성화 시켜주려면 지금 시장의 기대치에, 기대치에 맞는 규제 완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사실은 멀지 않았습니다. 규제 완화가 좀 큰 폭으로 될 가능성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 정책 공약부터 아까 역세권 시프트, 모아타운, 지금 신속통합기획 보셨듯이 분양가 상한제 이제 제도 개선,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올 재건축 부담금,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그 다음에 안전진단 기준 완화, 최근에 지금 역풍을 맞고 있는 일기 신도시에 대한 마스터 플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착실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돈이 되는 지역은 정책적으로 봤을 때 밀어주는 지역, 그 다음에 완화되는 지역이 돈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서울 도심 내에 노후도가 높은 역세권 지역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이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역세권 지역은요, 보통 이게 역이 있기 때문에 또 상권이 활성화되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또 상권이 좋으면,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면 개발하기가 어려워요. 왜 어렵습니까? 당연히 상가 조합원들이 많으면 상가 조합원들은 월세 받고 땅값 계속 올라가는데 아파트 한 채 받자고 상가 조합원들이 동의는 안 하겠죠. 그래서 보통 역세권 지역에서도 상가 비율이 낮고요.
그 다음에 노후도가 맞는 지역들, 그 다음에 특히나 입지가 좋은 도심 지역이면 더 좋겠죠. 입지가 좋은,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지역이 좀 최근에 나오는 얘기가 뭐 중구나 뭐 성동구 쪽에 뭐 이런 역세권 지역들 잘 찾아보시면 지금 이런 지역들이 아직은 남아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개발될 여지가 많은 지역들. 예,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저번에 뭐 강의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뭐 상왕십리 역세권이라던가 이런 지역들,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모아타운이 될 수 있는 지역들, 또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될 수 있는 지역들, 왜? 정비구역 지정을 확대시키니까 또 앞으로 역세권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향후 오 년 동안 큰 돈이 될 지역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책적인 방향성을 알면 투자하기가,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판단하기가 상당히 쉬워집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 투자하던 뭐 주식에 투자하던 아니면 뭐 다른 데 투자를 하던 시장을 내가 예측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투자에 대한 그 리스크가 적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요, 다른 투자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정책적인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요, 투자하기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쉽습니다. 정책을 알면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좀 정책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정책적으로 인해서 좀 돈이 될 지역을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이렇게 뭐 소액 투자와 관련된 소액으로 투자해서 이렇게 좀 개발이 될 만한 지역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예, 일 대일 대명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일 대일 대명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이제 상담을 하면서 제가 또 그 문제를 또 해결을, 해결을 해드리니까, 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 대일 대명 상담, 예, 신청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약간 좀 강의 내용이 약간 어렵기도 하지만 근데 돈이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항상 가정에 예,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예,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